레노버 P12 내수용을 찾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5 태블릿 PC TB335FC 11인치 와이파이 버전이 바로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
Artlist.io.
이 태블릿은 넓은 11인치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웹서핑, 업무 활용까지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7040mAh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빠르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로 끊김없는 인터넷 경험을 선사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일상은 물론 업무와 여가까지 모두 만족시켜줄 만능 태블릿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